사랑하는 샘터교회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을 지난 월요일 열일곱 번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예나 지금이나 부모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를 망각하고 부모님들에게 무심하고 무례하게 대하는 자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랍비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은 한 부모는 열두 자녀를 기를 수 있지만 열두 자녀는 한 부모를 모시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고통의 시대에도 어미새가 날개 밑에 아기새를 품어 기르듯 희생과 헌신으로 자녀를 돌보며 길러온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것이 자녀의 본능은 아닐지라도 최소한 자녀의 본분이어야 할 것입니다. 최근에 코로나로 전 세계가 패닉에 빠져 있습니다. 들려오는 소식 중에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중증 환자들이 늘어가니 또 그것에 따른 치료시설이 부족하니 살 수 있는 사람만 살려라. 면역력이 있는 사람들, 건강한 사람들, 치료에서 효과가 더 잘 날 수 있는 사람들을 위주로 치료를 해라. 이런 방침을 세웠다고 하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결국 이 초고령화 사회로 가 있는 나라들은 어르신들, 노인들 코로나에 걸렸을 때에 별로 살아날 확률이 없으니 치료를 포기할 수밖에 없다. 이런 방침을 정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시설도 아직은 괜찮고 그래서 어르신들도 잘 치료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가끔은 고령자들 중에 코로나로 인해 사망하신 분이 많다고 하는 안타까운 이야기들도 들려옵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치료해 드리고 모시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는 아직 있으니 참 감사하다 싶습니다. 우리 샘터교회에도 어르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가정에서 예배 드리면서 간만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자식과 며느리가, 손주와 손녀들이 함께 예배하시는 가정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약속 있는 첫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대를 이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대를 이어 신앙을 이어가자. 이런 말들을 우리가 많이 했습니다. 요즘 그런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려운 때에 부모님들이 우리를 안으시고 보듬어서 키우신 것처럼 이 어려운 때에 이제 우리 어르신들을 이 나라와 이 백성과 특별히 자녀들이, 젊은이들이 더 보듬어 안고 더 열심히 공경하고 열심히 보살펴 드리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있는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렵고 힘든 때입니다. 어르신들 힘내시길 바라고요. 자녀들 특별히 이런 때에 우리 부모님에게 특별한 사랑과 애정과 돌봄과 배려를 베풀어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자녀들에게는 효도의 연습이 본이 되어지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온 가족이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